안녕하세요. 뮤당집 서정팀장입니다. 피디님, 여기 어딘지 알겠어?
그때 저한테 시비 걸었던 거기 아니?
집이라니. 전에 소개했던 애매한 컨디션의 구축 아파트 있잖아. 그 현장이 완성되어서 내가 불렀거든? 그래서 오늘은 인테리어 리뷰를 하지는 않고 내 현장을 까러 왔어.
자기 현장을 깐다고요?
응. 내가 나름 인테리어 한 지 10년 넘었거든? 수백 개의 집을 했겠지? 내가 그렇게 많은 집들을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클레임이야. 물론 클레임 당연히 거실 수 있지. 집에 문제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클레임의 타이밍이요. 인테리어 클레임의 대부분은 살면서 생기는 문제보다 처음에 시공했을 때 생겼던 문제점들이 대부분이거든? 예를 들어 벽지가 갈라졌거나 전기가 안 들어온다거나 마루가 심하게 찍혔다든가 방문에 유격이 있다든가 이런 문제들은 이사를 한 상태에서 해결을 하기가 훨씬 더 어렵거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클레임 걸 거면 최대한 빨리 많이 거셔라. 그게 고객님한테도 좋고 우리한테도 좋다. 그래서 내가 오늘 본보기를 보여주려고 이 집을 하나씩 다 까볼 거예요. 나도 시공 후에 처음 와본 거거든. 오늘 내가 하는 것처럼 체크하면 인테리어 업체는 조금 싫어할 수 있어도 여러분들이 인테리어하고 살면서 큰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하나씩 찾아볼까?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도배 혹은 필름. 일단 이 집에 있는지 찾고 나서 얘기해 드릴게. 이씨, 피디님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이거 봐봐. 이거 누가 도배했니? 진짜 있을 줄 몰랐는데 있네. 누가 도배 땜빵을 졌다고 그래놓니? 내가 하나 더 찾은 게 있거든. 일로 와봐. 천장 여기 봐봐. 여기 이음매. 여기도 와봐. 이게 도배 갈라진 거거든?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좀 많네.
이런 거 근데 찾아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
딱 알려줄게. 일단 포스트잇을 준비해. 나처럼 집 구석구석을 뒤지면서 전문가의 시선 필요 없어. 내가 봤을 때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찾은 곳에다가 포스트잇을 붙이고 추상적이어도 상관이 없어. 다 써놔. 그러면 업체에서 마감 확인하러 올 때 여러분들이 포스트잇에 적은 내용을 최대한 반영해서 보수를 해줄게요. 그리고 도배는 끝 마감이 중요하거든. 여기 보면은 도배랑 걸레받이 맞닿아 있는 요 부분 있지? 여기랑 요 모서리 부분 끝쪽, 요 몰딩이랑 만나는 부분 있지? 이런 곳의 마무리가 되게 지저분하게 돼 있는 곳이 있거든? 이런 것도 다 체크해서 포스트잇에 써놓으세요. 그리고 뭘 체크해야 하는지 아는 것도 중요한데 진짜 내 집 구석구석을 다 체크하는 게 중요하거든? 내가 오늘 알려준 거 외에도 내 기준에 이상하다 그런 거는 업체한테 꼭 얘기하세요. 죄송하거나 미안한 거 아니요. 돈 썼고 그만한 서비스를 받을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트월이 필름이거든? 필름은 벽에 밀착해서 붙이는 거기 때문에 울거나 이렇게 기포가 뽕뽕뽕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 뭐 잘하는 사람이 하면 없겠지만 우리 집에 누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잖여. 그러니까 요 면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찾는 거, 바닥. 마루든 타일이든 상관이 없어. 일단 또 찾아보고 얘기해드릴게. 없어. 진짜 없어. 다행이에요. 고객님들이 대부분 바닥에 찍힌 게 없는지 들뜬 데는 없는지 이런 것만 보시는데 더 제대로 보셔야 돼. 일단 첫 번째, 우리 집 바닥을 걸어다니면서 꿀렁꿀렁 삐걱삐걱 소리는 안 나는지, 파진 듯한 느낌은 안 드는지 요걸 먼저 체크하시고, 마루와 마루 사이 이음새가 균일한지 벌어진 데는 없는지 확인하고, 지금부터 빠르게 간다. 다음은 전기와 조명이요. 집에 스위치랑 스위치는 다 켜보는 겨. 눈에 보이는 스위치 다 키면 돼. 내가 이 집도 오자마자 하나씩 다 켜봤거든? 근데 지금 이 버튼이 바로 위에 다운라이트거든? 얘 안 켜지지? 이럴 때 공사 잘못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이건 시공의 문제일 수도 있고 조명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일단 이런 문제를 발견하면 업체에게 바로 전달하고 후속 조치를 받으면 돼요. 이런 건 별 문제가 아니요. 근데 별 문제가 있어. 내가 이거 스위치 키다가 찾은 거거든? 따라와봐. 이거 보여? 내가 예민한 거야? 제대로 좀 찍어봐. 이 라인 정리 어떡할 건데? 이건 내가 예민할 수도 있는데 저처럼 예민 보스인 분들 바로 얘기하세요. 내 현장이라서 욕 안 하고 싶은데 정신 좀 차려. 이게 뭐여? 근데 내가 지금 또 뭘 하나 봤거든? 따라와봐. 진짜 정신 차려. 이게 별거 아닐 수 있는데 고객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나쁘거든? 이거는 따질만 해. 그리고 손잡이 얘기한 김에 집에 있는 문이란 문도 다 열고 닫아보세요. 이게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지 뻑뻑하거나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 그리고 흔하지는 않은데 문에 유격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 이런 경우는 바로 조치를 취해야 해. 그리고 시건장치도 꼭 확인해야 돼. 샤시도 마찬가지야. 샤시의 주기능은 뭐요? 단열이잖아. 샤시는 제대로 닫힐 때 딱 그 소리가 있거든. 그 소리가 안 나고 뭔가 헐겁거나 이상하다, 바로 업체한테 얘기하세요. 샤시를 교체하지 않았어도 진짜 괜찮은 업체는 고객님 샤시 이상이 있습니다 얘기해 주거든. 그게 바로 나야. 피디님 이거 보여? 정신 차려. 아무튼 다음은 욕실. 욕실의 제일 중요한 기능이 뭐야? 물 쓰는 공간이잖여. 구배가 제대로 되어 있고 배수가 잘 되는지 물을 온 욕실에 싹 다 뿌려봐. 그리고 물이 잘 빠지는지를 확인을 해봐. 그리고 세면대 물도 가득 채워. 그리고 물이 잘 내려가는지 확인해. 잘 안 내려간다? 바로 따져. 다음은 가구와 철물이야. 내가 상담한 도면대로 가구가 제대로 시공이 됐는지, 그리고 그 안에 철물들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하나씩 다 열고 닫는 거예요. 열고 닫으면서 내부도 확인하고 문에 찍힘은 없는지 유격은 없는지 꼭 체크하세요. 피디님, 내가 영상 끝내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입주청소 한 거거든? 말이 돼? 진짜 내 현장인데 쪽팔린다. 지금 이 상태에서 고객님 보셨으면 뭐 어떡하려고. 이게 책임감이라는 게 쉽지가 않아. 아무튼 입주청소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내 눈으로 확인하세요. 마감이 제대로 안 되어 있다, 입주청소 끝났다고 했는데 집이 더럽다, 그러면 당당하게 말을 하셔야 됩니다. 못하겠으면 저한테 부탁하세요.